안녕하십니까. 베트남 넥스트를 지향하는 황기선 원장입니다. 오늘 휴일 잘 쉬셨어요? 2018년도 6월 6일입니다. 오후. 오늘 알려드릴 단신은 저번 여러 번 말씀드린 내용과 중복됩니다만은 이 베트남의 노동력의 문제, 베트남이 노동력이 조금 질이 떨어지죠. 노동력이 질이 떨어진다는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아동의 학대. 전반적으로 이 아동의 인권이 매우 낮다. 함부로 다룬다, 애들을. 이러한 문제에 대하여 베트남에서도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점을 간단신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발표하고 있는 이분은 베트남 노동부 장관이고요. 국회에서, 우리나라도 국회에서 발표하듯이 여기도 이제 장관이 국회에서 이제 의원들에 대하여 질의응답하는 거고요. 제가 알기로 이분이 국회의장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얼굴 보니까. 여긴 여성이 국회의장입니다. <clears throat> 자, 보겠습니다. 베트남 장관에 의하면, 방금 본 그 노동부 장관에 의하면 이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거죠. 아직도 노동력이. 이유는 무엇이냐? 트레이닝이 아직 안 되는 거야. 트레이닝이 이게. 트레이닝이 문제예요. 그리고 이제 겹쳐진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써놨네요. 이 기사에서는. Child abuse 문제. 베트남이 저희도 애를 여기서 이제 키우는데요. 여기가 문화가 어떠냐면은 애들한테 함부로 대합니다. 자기 애한테만 잘해줘요. 자기 애는 애지중지하는데요. 이 베트남 사람들이 희한합니다. 자기 애가 아니면 남의 애들은 다 함부로 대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있나 싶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베트남에서는 선생들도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들도 잘 이거 감시 감독을 잘해야 되고요. 선생님들 다 이렇게 엄하게 대해야 되고, 때로는 좀 이렇게 좀 돈을 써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기본적으로 얕보이면 안 됩니다. 얕보이는 순간 애를 함부로 대하는 거거든요.
이 문제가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서 이 장관들도 이 점에 대해서 이제 베트남 정부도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그 전반적인 그 인권, 전반적인 인권에 대한 의식이 향상돼야만 그 아동에 대한 인식도 향상될 거라 생각합니다. 꼭 아동에 대한 얘기만, 꼭 이 그 차일드, 꼭 아동에 대한 얘기만 국한시킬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인권에 대한 문제가 같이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직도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이 정상적이지가 않습니다. 이 사회가. 그래서 이 그 노동력이 안 좋은 문제가, 노동 질이 안 좋은 것이 이 그 사회 구조 조정하는데 문제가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 있는데, 그 농업은요, 농업이 중요하긴 한데, 농업을 물론 이제 근대화 시키려고 하는데, 농업에가 차지하는 그 퍼센티지가 GDP 기준 요거밖에 안 돼요. 15%. 그런데 노동력은 38.6%가 이 15.34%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는 결과적으로는 뭐냐면은 노동력이 아직도 대부분의 많은 노동력들이 농업 부스에 쏠려 있고, 그 별로, 그리고 아직도 노동 집약적이라는 것이죠. 서구화되어 있지 않은 거죠. 아직도 농업이 이렇게 근대화 못한 것입니다. 아직도 손으로 막 하고 막 그런 겁니다. 옛날식으로. 그러니까 전반 그 문제가 뭐냐면은 노동자들의 월 급여가 수입이, 전반 노동자 수입이 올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노동자 수입 여전히 낮은 거예요. 그 노동자 수입이 올라가려면은, 이거 향상되려면은 이 그 트레이닝을 다시 받아야 돼요. 트레이닝을. 트레이닝이 돼야지 노동자 수입이 올라가잖아요. 트레이닝 핵심인 것이죠. 트레이닝 핵심이에요. 트레이닝. 핵심입니다. 그래서 베트남 정부는 여기 이제 이 뉴스를 보고 참 유감스러운데요, 이게. 아, 이게 이 뉴스를 또 썼지? 이거를 노동 그 트레이닝을 그 도입하기 위하여 독일, 보세요. 중요하게 표시하겠습니다. 제가 독일, 그다음에 싱가포르, 일본에서 이 그 트레이닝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는 거예요. 이거 왜 한국은 빠졌죠, 이거? 한국이 굉장히 우수한데, 이거 이 트레이닝 시스템 분야도 신경을 안 써서 그래요, 신경을. 제가 몇 번이나 강조하는데 신경을 써야 됩니다. 저라도 나서서 한번 이걸 해야 되겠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저도 바빠서 제가 뭐 시간이 있을라나.
이거 뭐 왜 이렇게 한국은 이거를 왜 이런 싱가포르한테까지 그를 뒤로 밀리나 몰라요. 물론 독일이나 일본이야 워낙 이 트레이닝 시스템, job training system이죠. 잡, 직업훈련, 이 강하죠. 그러나 한국도 강하잖아요. 이건 이권 사업인데, 아, 아까워 죽겠네. 참 답답해 죽겠어요. 답답해, 답답해. 하여간 이 베트남에 이제 그 다른 내용이 또 있습니다. 베트남의 illegal laborers. 무슨 얘기냐면 해외에 나간 베트남인들, 베트남 노동자들이 불법 체류자들이 많아요. 여기서도 심각하게 바라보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해소가 안 돼요. 현재 약 14만 명이 나가 있답니다. 14만 명의 베트남인이 해외에 나가 있는데 이게 다 불법이라면서 골머리를 앓는 거예요. 베트남 정부도. 해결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좋은 수가 없을까요? 네. 대체로 보면은 그 이제 베트남에 있는 Foreign Direct Investment Business, 해외에서 직접 투자해 들어온 베트남으로 기업들은 다 잘해줍니다. 여기 뉴스에서도 있듯이 베트남 노동자들에게 잘 해줘요. 그 뭐 별로 이렇게 뭐 함부로 대하는 것도 없고 함부로 자르는 것도 없고 뭐 abuse 이렇게 뭐 모욕하는 일도 별로 없습니다. 평균 임금은 이 정도입니다. 550만 동 정도. 미국 달러로 하면 250달러 정도가 평균 임금이에요. 낮죠. 이걸 올리려는 거죠, 베트남 정부에서. 그래야만 경제가 이제 진짜로 성장하는 겁니다. 진짜로. 네. 여기 내용은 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외국 기업들은 뭐 웬만해서는 다 베트남인에게 fair하다, 잘 대해준다. 별로 이렇게 부당하게 대하는 부당 뭐 노동, 부당 학대, 부당 해고 같은 거 별로 없다 하는 것이 베트남 노동부 장관이 이제 베트남 국회에 보고하는 내용이니까 이런 거는 한국 그 기업들도 자랑스러운 것이죠. 하여간 그 다음에 Public Security Minister, 이게 뭐 공안부인 것 같아요. 아마 맞나요? 이게 공안부인가요? 발음이 공안부인가? 하여튼간에 시큐리티는 공안부겠죠? 비슷한 거겠죠. 이 장관 얘기하기를 하여간에 이 violence가 이게 문제다 이거. 아동학대 이거 심각하다 이거. 폭력. 특히 sexual한 거, 성폭력 이거 심각하다 이거. 나쁜 놈들 많아 여기.
이거 여자애들뿐만이 아니라 남자애들한테까지 다 근데 쉬쉬하는 거죠. 쉬쉬야, 쉬쉬. 피해자나 피해자 가족들이 do not report to the police. 보고 안 해요. 신고 안 합니다. 이게 전통사회가 남아있어서 창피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왜 창피해요? 그 범죄 저지른 놈이 창피한 거지, 그죠? 그래서 이것에 대하여 여기 그 공안에서도 이거를 한 라인을 갖추고 좀 특별한 라인, 그죠? 뭐 폭력범 잡는, 강도 잡는 경찰이 이런 거 다룰 수 없잖아요. 애들은 따로 다뤄야지. 아동부에서 따로 다뤄야지. 그런 얘기입니다. 따로 하겠다. 아직 별로 그리 없다는 거예요. 다만 베트남에도 그 17개 국가기관이